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끔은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속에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살고는 있는데 정작 내 영혼의 갈증은 해소되지 않는 그런 기분 말이죠. 오늘은 성경 창세기 26장에 등장하는 이삭의 삶을 통해 우리 인생의 마른 땅에서 어떻게 다시 생명의 샘물을 길어 올릴 수 있을지에 대해 깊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이 시간 잠시 복잡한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는 깊은 우물가로 저와 함께 가보시지 않겠습니까? 영상을 시작하기 전 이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다시 일어설 용기가 되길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이 여정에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주님의 풍성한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우리 손에 영적인 삽을 들고 마음의 우물을 파내려가 봅시다. 성경 창세기 26장을 보면 이삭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옛 우물들을 다시 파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흙으로 덮여버린 그 우물들을 다시 파내는 작업, 그리고 그곳을 넘어 자신만의 새로운 우물을 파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매우 중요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줍니다. 우리에게는 대대로 이어져 온 신앙의 유산이 있습니다. 기도, 금식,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과 같은 기본적인 영적 훈련들 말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우리는 이런 옛 우물들을 방치해 두었습니다. 마치 60에서 70년대 한국 교회의 뜨거웠던 기도의 불길이 지금은 조금 식어버린 것처럼 우리 마음의 우물도 세상의 염려와 안일함이라는 흙으로 덮여버린 것은 아닐까요? 이삭처럼 우리도 다시 삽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 영혼을 형성했던 그 거룩한 습관들을 다시 파내야 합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영적인 삽을 들고 진지하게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는 순간 반드시 저항이 찾아옵니다. 이삭이 우물을 팔 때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여 그 우물을 막아버렸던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이 삶의 목적을 바로 세우려 할 때 주변의 시선이나 예상치 못한 갈등이 여러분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이삭은 첫 번째 우물을 에섹이라 불렀습니다. 다툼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우물은 싯나, 즉 대적함이라는 뜻이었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 할 때 사방에서 비난과 오해가 쏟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단계에서 포기합니다.
왜 하나님을 믿는데 이렇게 힘든 일만 생기지? 라며 삽을 던져버립니다. 하지만 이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툼과 비난의 자리에 머물지 않고 더 깊은 곳으로, 더 새로운 곳으로 나아갔습니다. 이삭이 마침내 도달한 곳은 르호봇이었습니다. 장소가 넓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로소 그에게 넓은 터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너무나 양극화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를 두고 서로 다투고 비난하느라 정작 중요한 영혼의 생수는 메말라가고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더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이 파내려가는 것입니다. 갈등의 표면 아래에 있는 하나님의 평강을 향해 깊이 파내려갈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회복과 평화를 맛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이 르호봇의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우리가 삽을 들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우물을 파는 일이 전혀 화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물을 파는 과정은 지저분하고 고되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고독한 작업입니다. 요즘처럼 SNS에 멋진 사진을 올려 사람들의 인정을 받아야 직성이 풀리는 세대에게 흙먼지를 뒤집어 쓰고 묵묵히 삽질을 하는 모습은 전혀 매력적이지 않죠. 하지만 하나님은 보여주기식의 스타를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땀 흘리는 동역자를 찾고 계십니다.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고스타, co-star가 아니라 동역자, co-laborer라고 말합니다. 노동하는 사람 말입니다. 화려한 무대 위가 아니라 냄새나고 거친 수확의 현장에서 하나님과 함께 땀 흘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우리는 종종 FOMO, FOMO, 즉 나만 소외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시달립니다. 남들은 저만큼 앞서가는데, 남들은 저렇게 좋은 곳에 가고 맛있는 것을 먹는데 나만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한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스마트폰을 스크롤하며 타인의 삶을 훔쳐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했던 뱀의 속삭임도 일종의 포모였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내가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데 너 지금 손해보고 있는 거야 라는 유혹이었죠. 우리가 타인의 삶에 한눈을 팔고 비교하며 경쟁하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고유한 사명은 방치됩니다.
인생은 연습 게임이 아닙니다. 단 한 번뿐인 이 소중한 생애를 남의 인생을 구경하느라 낭비하지 마십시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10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어쩌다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여러분을 위해 예비하신 선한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국적, 여러분이 처한 시대, 여러분의 재능은 모두 하나님의 세밀한 설계 속에 있습니다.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깎아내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오직 여러분만이 팔 수 있는 우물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 삽을 들고 당신의 비즈니스, 즉 하나님의 나라에 동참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의 호흡은 안개와 같이 짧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사라질 찰나의 것들에 목숨을 걸지 말고 영원히 변하지 않는 가치에 여러분의 인생을 투자하십시오. 저는 여러분이 거룩한 포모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유행을 놓칠까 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신 그 영광스러운 상급을 놓칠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 말입니다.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 라는 그 한마디를 듣지 못할까 봐 애타는 마음 말입니다. 주님의 발치에 내려놓을 면류관이 하나도 없을까 봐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생명을 누리지 못하고 겨우 살아남기만 했을까 봐 걱정하는 그런 마음 말이죠. 이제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삽을 듭시다. 비난과 다툼이 있어도 멈추지 말고 더 깊이 파 내려갑시다. 그곳에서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의 샘물을 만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속에 다시 삽을 들 힘이 생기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가 땀 흘려 파 내려가는 이 우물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수고 위에 함께하여 마침내 르호봇의 넓은 터전에서 생수의 강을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이 여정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날마다 주님의 기쁨으로 충만하시길 바라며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늘 머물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